덩크슛과 관련해 진귀한 기록에 도전하는 팀이 있어 찾아가 봤습니다. 여기는 프로농구 SK나이츠의 훈련장입니다. 오늘 스포츠 이야기 운동화에선 문경은 감독이 지휘봉을 잡은 SK나이츠 선수들의 덩크슛에 대해서 풀어드리겠습니다. 하늘을 나는 듯한 엔비에이 스타 마이클 조던, 창의적인 덩커 빈스 카터와 트레이시 맥그레디, 그리고 엘에이 레이커스의 코비 브라이언트까지. 엔비에이의 전유물로만 여겨지던 농구의 꽃 덩크슛은 과거 서장훈과 정재근, 김영만 등이 가끔 보여준 진귀한 농구 기술이었습니다. 하지만 국내에도 주전급 다섯 명이 모두 덩크슛을 할 수 있는 팀이 있었습니다. 주인공은 바로 연세대학교.
훈이는 연습 때 한 열 번 시도하면 한두 번?
아,
음, 한두 번 정도 되, 되고, 지원이도, 지원이는 열 번 시도하면은 뭐 확률이 좀 높았고, 한 손으로는.
어, 한 손으로.
예. 나머지,
그러면 당시에 그 다섯 명이 덩크슛이 다 가능했네요.
그 후보 선수, 식스맨 했던 뭐 이민우 선수, 뭐 박승일, 뭐 이런 선수들도 다 했었으니까.
뛰어난 탄력으로 기아자동차 허재의 슛을 차단하던 이상민. 이상민이 챔피언전에서 터뜨린 덩크슛입니다. 삼 점 슈터 문경. 구십팔 년 덩크 콘테스트의 멋진 덩크슛입니다.
어, 사실 나가기 전에 야간에 연습을 좀 많이 했어요. 타이밍 맞추는 연습도 많이 하고. 그 당시엔 뭐 좀 보태서 얘기하면 그 슬리퍼 신고도 덩크슛을 했었으니까. 예, 그래서 예, 점프에는 자신 있었죠.
그리고 우지원과 서장훈, 김훈까지 다섯 명 모두 덩크슛을 구사할 수 있었습니다. 반면 삼성과 현대, 기아는 주전 가운데 키가 작아 덩크슛을 하지 못하는 선수들이 한두 명씩 있었습니다.
신기성 선수한테 물어보면 본인이 했을 거라고 자꾸만 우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저는 하는 걸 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올 시즌 국내 최초로 감독과 코치, 주전급 선수 대부분이 덩크슛을 구사하는 일명 덩크 드림팀이 있습니다. 주인공은 SK나이츠. 문경은과 전희철은 이미 농구 대잔치 시절부터 자유자재로 덩크를 구사했고, 김효범과 김민수 역시 고무공 같은 탄력으로 덩크슛을 선보였습니다. 여기에 새내기 가드 김선형이 덩크하는 포인트 가드로 주목받고 있고, 주희정 또한 삼성 시절 덩크슛이 가능했다고 합니다.
삼성 문경은 감독님 계실 때, 예, 그때 한번 몸 풀다가 그냥 우연치 않게, 음. 예, 우연치 않게 한번 어떻게 레이업을 하, 하려고 하다가 덩크를 하게 됐어요. 예.
김선형이 전자랜드와의 경기에서 보여줘 화제가 됐던 덩크슛입니다. 다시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저는 얘가 딱 스텝 밟는 거 보고 선형이가, 김선형 선수가 두 손 덩크를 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얘가 딱 매달리는 거 보고 저는 그냥 백코트 했습니다. 왜냐면은 괜히 또 얘가 미끄러질까봐 따라가서 잡아주려다가.
어, 그건 일종의 서, 팬 서비스. <laughs> 그 정도. 그 정도. 아. 네, 매달리면 좀 더 부각이 되니까.
선수에 따라 다르지만 김선형은 외발 점프가 더욱 높은 스타일. 과거 마이클 조던이 자유투라인 덩크가 가능했던 이유도 한 발 점프가 좋았기 때문입니다. 점프력을 키우기 위해서 어떤 운동을 좀 했어요?
네. 어, 전 줄넘기, 한 발로 줄넘기. 제가 러닝 점프가 좋기 때문에 주로 한 발로 하는 줄넘기나 한 발로 하는 스쿼트 이런 거 많이 한 것 같아요.
면 두 발 점프가 높은 스타일도 있습니다. 김효범 선수 한 발로 뛰는 게 점프가 높습니까? 아니면 두 발로 뛰는 게 점프가 높습니까?
아, 저 같은 경우는 좀 체중이 많이 나가서요. 두 발로 뛰는 게 더 확실히 높은 것 같습니다.
덩크슛에 가장 유리한 것은 커다란 신장.
네, 힘있게 올라갔어요.
하지만 뉴욕 닉스의 네이트 로빈슨은 백칠십오 센티미터의 단신으로 엔비에이 사상 최초 덩크슛 콘테스트 삼 회 우승자가 됐습니다. 제작진 가운데 신입 피디가 덩크슛을 시도해봤습니다.
자, 감독님 이거 지금, 지금 실패한 원인은 이거 코멘트 넣어주세요. 왜, 왜 안 된 거죠, 지금?
일단, 일단 웜업이 안 된 것 같고, 어, 처음 한 거 치고 무조건 덩크샷 할 것 같아요.
예. 아, 다시 한번.
네.
감독님이 다시 한번.
어, 어디, 말할 게 없네요. 어, 잘하는데요.
우리 이번에 농구 피디예요, 스포츠 피디.
어, 어, 이게 원래 일반인이 드리블 치고 이 호흡 맞추고 스텝 맞추기도 힘든데, 어, 잘 맞히네요.
예.
적당한 거리에서 스텝도 잡고.
점프하고 이 손 이렇게 넣는 거는 어떻게 보십니까? 그 기술 테크닉은?
아니, 이게 다 좋은 것 같아요. 스텝도 좋고, 예, 어, 점프도 좋고. 농구 하셨어요?
아니, 농구는 안 했어요.
어, 일반인인데
아, 농구 안 해요. 길거리 농구를 좀 많이 어. 했습니다.
이번엔 문경은 감독으로부터 백덩크의 기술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지금 점프를 선영이는 가서 왼발의 스텝에 가는 중심을 맞고 위로 뜨잖아요. 근데 지금 피디님은 이제 와가지고 방향이 일로 점프를 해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안 되는 거예요.
농구 골대 림까지의 높이는 삼 미터 오 센티미터. 덩크가 가능하기 위해선 팔목 위까지 올라와야 하기 때문에 키 백팔십 센티미터, 팔 길이 칠십 센티미터라면 약 팔십 센티미터 이상의 점프력이 필요합니다.
아, 이 정도 오겠죠.
예전에 제일 많이 왔어요.
예전엔요?
네, 제일 많이 왔을 때 기록이.
예전에 선영이 나이 때요. <laughs>
네, 선영이 나이 때.
예, 뭐 거의 팔꿈치 이, 이 정도까지 온 것 같습니다.
아, 여기까지 덩, 아, 그래요?
예.
그러면은 이걸 가지고 허니딥도 했어요?
예. 대학교 때는 막 그거 하려고 아대 차고 연습하고 그랬는데.
아,
처음 덩크슛을 시도하고 이제 점점 지나가면서 나중에는 나이가 먹으면서 점프, 이제 점프력이 좀 줄어들 때는 정말 경기 때는 그리고 좀 많이 지쳐있는 상황이라서 덩크슛이 한 요만큼만 올라가도 가능하게 할 수 있어요.
혹시 제일 많이 올라갈 때 어디까지 올라가셨어요?
음, 이렇게 땅 치면 여기 이, 예.
아, 요 정도까지 올라갔어요? 한 손에 공이 잡히지 않아도 덩크슛은 가능합니다. 점프 최정점에서 손목을 얹어 넣는 방법입니다. 실제로 이상민의 경우 손등 정도의 높이로도 요령껏 덩크슛을 성공시킨 적이 있습니다.
덩크슛에서 느껴지는 매력은 높이보다는 파워입니다.
블런트 팀버레이크에게.
현주엽이 구십칠 년 아시아 올스타전에서 백보드를 부서뜨립니다. 몸무게 백 킬로그램인 농구선수가 덩크슛을 할 때 실제 농구대 전면부에 가해지는 중량은 체중의 다섯 배, 약 오백 킬로그램이 넘습니다. 그래서 백보드는 잘 부서지지 않는 특수 강화 아크릴판으로 제작되며 바스켓 부분은 이중 압축 스프링으로 설계돼 천오백 킬로그램의 무게까지 견딜 수 있습니다. 당시 현주엽이 덩크슛을 한 림은 노후한 시설로 그 힘과 무게를 버티지 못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선수의 점프력과 파워로 기량을 뽐낼 수 있는 덩크슛. 올 시즌 에스케이는 김민수와 김선형, 존슨이 덩크슛을 성공했습니다. 이제 김효범과 김재환 등만 성공하면 한 시즌 주전급 전원이 덩크슛을 기록하는 진기록을 세우게 됩니다. 덩크뿐 아니라 다양한 모습으로 뛰어난 기량을 보이고 있는 에스케이 선수들. 초보 감독 문경은은 이러한 선수들과 함께 육 강 진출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순간에서는 덩크슛을 하다가 실수하는 경우가 나오면 그 그냥 일반 레이업보다 못한 경우가 생길 수 있다라고 그 선배님들이 말씀하신 분들도 계세요. 근데 저는 실수하지 않은, 아니, 실수 안 하게끔 연습을 해서 정말 완벽한 덩크슛을 할 수 있는 그런 자세로 기회가 생기면 항상 시도를 했으면 좋겠어요.
팬 서비스도 있고 이렇게 권장하시.
어, 그래서 사기 차원에서도 상당히 좋고, 제가 연습 때 그 뭐 투라인이라든지 쓰리라인이든지 레이업 쏠 때 이렇게 덩크슛 하다 실패를 하면 원래 못 넣으면 한 바퀴 더 시키거든요. 근데 덩크슛 하다 실패하면은 제가 인정을 해줘요. 아. 네, 그래서 왜냐면 부담이 있으면 안 되니까 최선을 다했다는 그 표현을 하니까, 네, 그래서 인정을 해줘서 아마 선형이도 편하게 했을 것 같아요. 민수가 나랑 내기를 안 하잖아요. 야, 야, 뭐 내기야?
네?
뭐 내기?
만원빵이.
만원빵. 연습 없어? 어. 저 연습 때 합해서 육십팔 개. 예를 들어서 선형이가 일 번으로 오고 기훈이가 뭐 이 번, 효범이가 삼 번, 민수 사 번, 에이제이 오 번 이렇게 되면 다섯 명이 다 가능한 것 같아요.